안녕하세요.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박니나라고 합니다. 저는 영국에서 일러스트레이션을 배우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부산에서 일러스트 수업과 일러스트레이션 활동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진행했던 작업 중에 하나는 부산 평화영화제 포스터 작업이었어요. 뭔가 평화를 좀 너무 뻔하지 않게 어떻게 하면은 좀 저의 색깔을 가지고 나타낼 수 있을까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저는 그림에서 사람이 그렸다? 라는 느낌이 느껴지는 걸 좋아해요. 뭔가 손으로 직접 그렸다 이런 느낌이요. 그래서 직선보다는 삐뚤한 선, 깔끔히 가득 채워져 있는 색보다는 어딘가 색칠이 비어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훨씬 더 선호해요. 특히 평화영화제 포스터를 그리면서는 손으로 그린 느낌과 더불어서 들어가 있는 요소를 전부 귀엽게 그려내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색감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어떤 컬러든 약간 노란빛이 도는 컬러를 선호하는데 이 작업에서는 작은 요소 요소들이 많아서 좀 전체적으로 노란 톤을 띠면서 어울리는 색을 하나씩 고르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이게 포스터를 사실 그리고 끝이 아니라 뭔가 거기 그려져 있는 요소들을 다 따와가지고 그게 뭐 티켓이나 초청장이나 혹은 아트 굿즈로 좀 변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뭔가 아, 내가 이러려고 그림을 그렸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시를 사실 준비하면서 이 전시가 나한테 첫 번째 전시여서 의미가 있다는 게 아니라 뭔가 저한테는 처음으로 내가 가진 생각이랑 그런 감정들을 솔직하게 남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기회여서 그 자체로 좀 많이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전에 어릴 때부터 되게 오랜 기간 동안 믿고 있었던 그런 종교가 있었기 때문에 뭔가 나의 솔직한 생각이나 그런 감정들을 보여주기보다는 뭔가 이걸 더 숨기고 아닌 척하는 거에 좀 더 익숙했었거든요. 그런데 뭔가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는 처음으로 나를 보여줘서는 안 되는 뭔가 나를 작업으로 좀 표현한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 전에는 뭔가 내가 작업을 할 때 일러스트레이션은 사실 좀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생각들을 좀 더 작업으로 표현을 할 때 더 명확하고 명료하게 표현을 해서 전달을 하려고 했다면은 뭔가 그 이후에는 좀 더 다양한 형태로 이 작업을 보는 사람들이 좀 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여유를 주는 법을 배웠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사실 제가 지금까지도 너무 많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친구들끼리 같이 모여서 이제 그림을 보면서 서로 크릿을 하는데, 이제 너가 생각했을 때 너는 다 네 그림이 아닌 것 같다라고 하지만 모아놓고 봤을 때 이거는 어떤 재료를 쓰든 이게 너의 느낌이 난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제3자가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뭔가 내가 어떤 재료를 그리더라도 아, 이거는 내 그림이다라는 확신이 생기니까 되게 자신감이 생기면서 그때부터는 오히려 뭔가 비주얼적으로 일관된 것들에서 조금 더 많이 벗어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뭔가 내가 어떠한 재료를 쓰던 그냥 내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가, 그러니까 내 안에 어떤 컨텐츠를 담을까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하게 많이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제를 선택할 때 좀 시간이 되게 오래, 오래 걸리는 편이고요. 그리고 그 주제를 사실 어떤 식으로 전달을 해서 보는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게끔을 키워드로 잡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까지는 사실 뭔가 내 그림을 봤을 때 사람들이 좀 공감을 하거나 혹은 좀 질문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데 당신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진행했다면은 사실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는 너무 삶이 다들 바쁘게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림을 보고 뭔가 또 질문을 해서 머릿속이 복잡해지기보다는 그냥 좀 더 이미 삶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좀 단순하게 상쾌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키워드를 좀 휴식으로 잡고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는 당연히 뭔가 서울로 가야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영국에서 학교를 졸업하고 한국에 잠깐 머무는데 제가 한 4개월 정도밖에 시간이 없어서 되게 뭔가 그 4개월이라는 시간이 짧은 것도 아니고 긴 것도 아니어서 뭔가를 배우거나 또 제가 소속이 돼서 일을 한다고 하기에는 사실 너무 애매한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오기 전부터 어떤 거를 하면 좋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생각한 게 일러스트 수업이었거든요. 학생 때부터 일러스트 수업을 정말 하고 싶었어가지고, 근데 그때는 정말 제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여서 과연 내가 이거를 시작한다고 하면 누가 배우러 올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제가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우려했던 거랑은 달리 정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정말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즐겁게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부산이라는 곳이 어쨌든 지금은 온라인이 정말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똑같이 예쁜 거를 보고 취향이 점점 더 고급스러워지는 거는 거리와 상관이 없는데, 아무래도 모든 그런 이런 취미를 즐긴다거나 하는 것들이 서울에 몰려 있다 보니까 부산에는 분명 그거에 대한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아, 부산에서도 뭔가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배우고 싶어하고 즐기고 싶어하는데 정말 기회가 많이 없었구나를 그때 깨달았던 것 같아요. 너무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뭔가 저는 이 그림이라는 좀 영역 안에 갇혀 있었다면은 그림을 넘어서 좀 더 다른 세계를 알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여기 서면으로 위치를 정했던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클래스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이 좀 편하게 올 수 있을까를 생각을 했었을 때 서면이 정말 부산의 중심이거든요. 지하철 노선도를 보면은 정말 딱 중앙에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여기를 선택을 하게 됐고요. 전포동은 사실 되게 재밌는 이유가 지금 새롭게 들어오는 젊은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아서 정말 길을 걷다 보면은 정말 감각적인 스튜디오, 카페, 레스토랑 등이 정말 정말 많아요. 근데 또 중간중간에 보면은 예전부터 계셨던 공업, 로컬 분들, 그리고 많은 공업사들, 그래서 뭔가 과거와 현재가 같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살면서 일주일 동안을 지켜보니까 되게 재밌는 게 뭔가 평일은 이미 여기서 오랫동안 사시는 분들의 동네예요. 그분들이 평상에 앉아서 자기들끼리 수다를 떨거나 혹은 집 앞에 있는 화분에 물을 주거나 너무 일상적인 노인분들의 삶을 볼 수 있다면은 주말부터는 너무너무 드레스업을 한 사람들이 카페에 찾아와서 사진을 찍는 모습들을 쉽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 하나의 거리를 요일에 텀을 두고 공유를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 모습들이 뭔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 이 모습을 보면서 뭔가 젊은 세대랑 그리고 기성세대가 앞으로 뭔가 살아가는 방식이 이렇게 될까라는 사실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 섞이지 않고 결국에는 그냥 분리돼서 살아갈 수밖에 없나? 그래서 원래는 사실 공간에 대한 그런 욕심이라는 게 없었는데 아무래도 영국에서 지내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예산에서 합리적인 공간을 찾아야 됐기 때문에 사실 그 공간이 제가 생활하기에 엄청 넉넉하고 풍족하지가 않았었거든요. 그러면서 뭔가 결핍을 경험을 하면서 더 공간이라는 곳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더 필요성을 많이 찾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작업실은 그 전에 제가 생활했던 곳에 비해서는 정말 혼자 있기에 너무 충분한 공간이어서 뭔가 내가 여기서 하루 종일 있더라도 답답한 느낌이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업실을 다 정리하고 난 이후에는 거의 한 3일에 한 번 정도만 집 밖에 나갈 정도로 이 안에서 답답하지 않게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작업을 하기 때문에 생활이 쉽게 불규칙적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차랑 커피를 즐겨 마시는 편이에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찻잔에 대해서 좀 많이 관심이 생겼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찻잔에 오늘은 티나 커피를 마실까 고민하는 순간들이에요. 그래서 뭔가 제가 찻잔을 선택을 할 때는 오늘 옷을 어떤 거를 입을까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한테 내가 어떻게 보여지느냐도 정말 정말 중요한데 남들이 보지 않는 그 순간에도 뭔가 내가 어떤 찻잔을 골라서 나를 기분 좋게를 할까 고민하는 게 오히려 또 어떻게 보면은 스스로를 더 아낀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찻잔이 뭔가 저의 그날 하루의 기분을 결정하는 요소라면은 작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거는 사실은 너무 진부하지만 음악 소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혼자 지냈던 기간이 너무 길어서 뭔가 그 공간을 혼자라는 거 말고 혼자라는 기분이 좀 안 느껴지게끔 소리로 채우기 시작했어요. 제가 가장 아끼는 게 이제 스피커인데요. 그래서 이거를 영국에서 산 다음에 한국에 잠깐 들어왔을 때도 되게 무거운데 들고 들어왔고요. 다시 영국에 들고 갔다가 다시 한국에 들고 왔어요. 그 정도로 음악 그리고 소리가 저의 작업에 많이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업을 좀 세 단계로 나누면은 처음에는 아이디어, 그 다음에 스케치, 그리고 채색 단계인데요. 채색 단계를 할 때는 사실 거의 저의 전체적인 작업 과정 중에서 거의 80%가 마무리된 부분이어서 이때는 거의 속력만 바짝 내면 되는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가사가 있는 음악을 틀어놓고 같이 막 따라 부르면서 리듬도 타면서 되게 즐겁게 속도를 올려가지고 작업을 하는 편이고요. 오히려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아이디어 구상할 때는 멜로디만 있고 가사가 없는 것들을 틀어놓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때 뭔가 가사 있는 거를 틀어놓으면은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가사를 따라 부르게 되면서 집중을 못하게 되기 때문에 항상 음악을 트는 것도 멜로디만 있는 거 그리고 가사가 있는 거 이렇게 나눠서 듣고 있습니다.
삶은 선택의 연속이잖아요. 우리가 태어나는 거 빼고는 선택의 모든 순간순간들이 모여서 지금의 우리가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어떤 것이 최선일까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떤 게 조금이라도 덜 후회를 할까를 좀 많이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가끔씩 문득 과거의 선택의 순간에 서서 만약 그때는 그랬을까? 내가 만약에 선택하지 않았던 그런 길로 가면 어땠을까? 내 인생의 그런 순간을 다시 되돌아보면서 아쉬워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뭔가 예전에는 그렇게 생겨난 부정적인 감정들이 하루를 지배했다면은 그래도 지금은 그때를 생각을 하지만 또 그렇게 느낀 감정들이 현재의 감정을 지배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이거를 연습을 하다 보면은 굳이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는 일도 하지 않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잘 사는 삶이란 여러 순간들을 지켜내는 삶이에요. 그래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의미나 가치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겪은 경험들이 사실 의미를 갖지 못한다면은 저한테는 아무것도 아닌 시간이 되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럼 또 나는 내가 하지 못한 선택을 그리워하고 또 지금은 후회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의미를 애써 찾으려고 또 그리고 지금이 최선이라고 생각하려고 되게 노력을 해요. 그래서 내가 경험한 모든 순간에 의미를 찾지 못해서 버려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거니까 그게 바로 저한테는 순간을 지켜낸다라는 거거든요. 제가 후회하는 순간들은 무언가를 시도해서 실패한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시간을 보내고 또 나한테 올 수 있었던 기회들을 만나지 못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뭔가를 시작하지 않았던 것을 후회하는 거니까 그럼 다 해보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뭐 하고 싶은지 모르겠다가 아니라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고민할 정도로 사실 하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을 보내서 후회하기보다는 하고 싶은 거는 할 수 있을 만큼 다 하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 순간을 지켜내는 삶은 결국 저한테는 다방면으로 끊임없이 도전하고 시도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 인터뷰 정말 많이 세심하게 배려해 주셔서 너무 즐겁게 편안하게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실 많이 다양한 작업으로 많이 보여드리고 있지는 못하는데 코로나가 곧 끝나게 되면은 정말 재밌고 좋은 작업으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한가요?
예. 녹화했지?
아, 진짜요? 뭐야? 아, 어떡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떡해.